수많은 학습 내용을 두 문자로만 처리하려고 한다면 비효율적인 학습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문자법의 한계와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특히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기억력 마스터 정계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외울 때 활용하시는 두문자법이라는 기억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두문자법은 풀어서 말하자면 앞글자 따서 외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자로 머리 두 자여서 두문자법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살면서 한 번쯤은 다들 이 방법으로 공부를 해보셨을 겁니다. 조선시대 왕의 이름을 외울 때 태정태세 문단세 이렇게 외우는 것도 두문자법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떤 주제에 대한 세부 내용을 기억할 때 유용한 방법입니다. 저 또한 공부할 때 두문자법을 많이 활용했었습니다. 많은 내용을 짧은 문구로 압축시킬 수 있어서 좋은데요. 하지만 수많은 학습 내용을 두 문자로만 처리하려고 한다면 비효율적인 학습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두문자법의 한계와 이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들을 말씀드릴게요. 특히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두 문자는 그 자체로는 무의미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국사에서 조선시대 사 대 사화를 기억할 때 보통 앞글자를 따서 무갑기을 이렇게 외우는데요. 제가 바로 고등학교 때 이렇게 외웠습니다. 하지만 무갑기을이라고 만들어낸 두 문자는 사실 아무 의미가 없다 보니 새로운 암기거리가 또 생긴 것과 같았습니다. 염불 외듯이 무갑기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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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한 반복했던 기억이 있어요. 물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여러 번 반복하면 아브라카다브라 이런 것처럼 언젠가는 익숙해지는데요. 그게 언제가 될지 또 몇 번 반복해야 될지 기준도 없고 재미도 정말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두 문자가 내용에 대한 이해에는 사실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게 문제입니다. 열심히 해서 두 문자를 익힌다 하더라도 그 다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결과적으로 각 글자가 무엇을 뜻하는지 풀어서 떠올릴 수 있어야 되는데요. 무갑기을을 외웠다고 해서 무갑기을의 을이 뭐 을사사화인지 을미사화인지 알 수가 없죠. 이렇게 각 사건의 명칭에 단서만 알려줄 뿐 어떤 내용의 사건이었는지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세 번째 단점은 두 문자가 외우려는 주제와 관련성이 없다는 겁니다. 한두 개일 때는 그러려니 하는데 내용이 방대해질수록 두 문자도 너무 많아지다 보니 이 두 문자가 어떤 내용의 두 문자인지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려 성종의 업적을 의상비, 수건양, 분유양, 노문국 이렇게 외웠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게 성종인지 문종인지 현종인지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왕마다 이렇게 두 문자가 있을 테니까 다른 왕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이건 한국사뿐만 아니라 어떤 학습 내용에 적용하더라도 똑같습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외우려는 주제와 두 문자 자체는 전혀 연결이 안 되어 있으니까요. 단기적으로는 외울 수 있지만 이 내용은 이 두 문자라는 연결고리가 없다 보니 시간이 갈수록 뒤죽박죽될 가능성도 커집니다. 앞서 살펴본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두문자법을 적용하겠다면 주제와 두문자를 억지 논리로라도 연결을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세계 기억력 대회에서 여덟 번 세계 챔피언을 차지했던 전설적인 기억력 스포츠 선수 도미니크 오브라이언은 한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억지로 꾸민 논리적 관계만 있어도 그것으로 충분하다. 예를 들어 사화는 반대 세력들이 서로에게 화를 입히는 것을 뜻하니까 싸우기 위해 무갑기을에서 무기와 갑옷을 챙긴다라는 식으로 주제와 연상해서 생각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만들어두는 거죠. 막상 또 해보려고 하면 운 좋게 잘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아니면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을 찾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럴 땐 두 문자의 일부분이라도 특징을 잡아내서 주제와 어떻게든 연결해 보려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기억법에선 변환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어려운 용어들을 친숙하고 구체적인 이미지로 바꾸는데요. 두 문자는 밑도 끝도 없이 외계어처럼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를 적용하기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순서가 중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두 문자법 조합을 다양하게 해보면서 특정 이미지로 만들 수 있는 배열을 찾아봅니다. 예를 들어 도시개발에 대한 법을 외워야 된다고 칩시다. 도시개발조합에서 대의원회가 대행할 수 없고 총회만 행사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 암기를 한다고 칩시다. 그 내용은 정관 변경, 개발계획 수립 및 변경, 조합 임원의 선임, 조합의 합병 또는 해산, 환지계획 작성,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가 핵심 사항인데요. 앞글자를 따서 정계, 조조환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로 순서를 바꿔볼 수도 있겠죠. 정계환 조조, 정환 조계조 등 바꿔보면서 저는 정계환 조조라고 생각을 하면 이미지가 떠오를 것 같았습니다. 우선 저희 협회 수강생분 중에서 김계환님이라고 계셨는데요. 그분이 좀 떠올랐고 제 이름은 정계원이니까 좀 이름이 비슷해서 합쳐봤습니다. 그래서 저와 계환님이 같이 있는 모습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계환, 그리고 조조는 삼국지의 조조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주제와도 연결을 해야 되니까 도시개발조합 총회에서 두 파로 나뉘어서 한쪽은 저와 계환님, 한쪽은 조조입니다. 조조는 옛날 사람이니까 조합에 새로운 사람을 뽑고 다른 조합과 합병하는 것에 대해 보수적인 편이라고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논쟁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떠올려 보는 거죠. 이처럼 중간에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단위로 끊는다거나 순서를 변경해서 결과적으로 이미지나 친숙한 의미를 발견해내면 두문자법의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사실 저는 두문자법보다는 연습을 좀 하더라도 기억의 궁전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방금 도시개발조합 같은 경우도 은연중에 기억의 궁전, 즉 장소기억법의 원리가 조금 들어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장소가 도시개발조합 총회장이었죠. 기억의 궁전을 활용하는 것의 장점은 내용에 대한 이해도 포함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주제와 관련성이 높고 쉽게 연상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서 이곳에 기억할 정보들을 이미지화해서 각각 결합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미지화를 할 때 내용과 관련된 사례, 뭐 사람, 아니면 상징물 같은 것들을 떠올리면 내용에 대한 이해도 자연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를 장소에 결합시키는 거죠. 하지만 이 방법은 기억법을 일정 기간 몰입해서 연습하지 않은 분들에겐 익숙하지 않은 방법이라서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혹시 기억의 궁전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 있는 기억법 입문 일 강부터 삼 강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 해보겠는데요. 정리하자면 두문자법도 장점이 분명히 있다. 하지만 내용과 연계되지 않는 단점이 있을 수 있으니 주제와 연결시키는 습관을 갖자. 또 이미지로 변환할 수 있는 두문자 배열을 찾아보자. 그리고 기억의 궁전이나 스토리텔링처럼 다른 기억법을 응용해서 보완할 수 있다라는 게 이번 영상 내용의 핵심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통 많은 인터넷 강의에서 강사님들이 만들어주는 두 문자들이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는데요. 강사님이 만들어준 두 문자나 논리가 내게 와닿지 않는다면 또 하나의 암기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그럼 더 기억에도 오래 남으니까요. 단순하게 뭐든지 하나의 방법으로 외우려는 습관을 버리시고 적재적소 상황에 맞는 기억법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렇게 하려면 다양한 기억법 스킬을 익혀두고 여러 사례에 적용하면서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기억력매거진 채널을 통해서 이런 지식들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혹시 평소에 두문자법으로 외웠던 것 중에서 정말 특이하고 재밌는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기억력 마스터 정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